이 년 전 브라질을 중심으로 전 세계를 떨게 했던 지카 바이러스 기억나실 겁니다. 이른바 소두증에 걸린 아이들은 삼천 명이 넘었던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지카 바이러스로 인해 소두증을 안고 태어난 두 살 난 브라질 남자아이입니다. 지금도 음식물을 씹지 못해 훈련을 받고 있습니다. 평소에는 위장 삽입관으로 음식물을 섭취합니다. 일부 아이들은 자라면서 말을 못하고 걷지도 못한다는 연구 결과도 최근 발표됐습니다. 뇌 손상으로 인한 장애라는 건데요. 태어날 때 발견된 지카 바이러스가 사라지지 않고 뇌에 남아서 계속해서 뇌세포를 파괴한다는 사실이 처음으로 확인됐습니다. 브라질 이재환 특파원의 단독 보도입니다.
소두증을 안고 태어난 아이입니다. 이십사 개월이 넘었지만 아직 걷지를 못합니다. 보조기구도 소용이 없습니다. 임신 오 개월 때 아이 엄마는 지카 바이러스에 감염된 걸 알았습니다.
Que a gente vai para o I M I P e a gente vai para a policlínica daqui de Jaboatão. Então a gente vai para dois lugares, aí passa a semana toda tendo.
다른 소두증 아이, 걷지도 못하고 말도 못합니다.
Somente ah, ah, nenhuma fala. Nenhuma fala. Não articula.
지금까지 이런 장애는 태아 때 뇌가 지카 바이러스에 손상됐기 때문이라고 추정됐습니다. 하지만 자라면서도 뇌가 파괴되고 있다는 사실이 처음으로 확인됐습니다. 브라질의 한 대학병원이 최근 뇌에 물이 가득 찬 두 살 소두증 아이 스물다섯 명의 뇌를 수술한 결과입니다. 아이 뇌에서 빼낸 물에서 지카 바이러스가 검출된 겁니다.
Quatro, cinco meses, o vírus vai estar negativo, não está mais no cérebro. Mas com o Zika vírus, ele permanece muito tempo no cérebro.
페르남부쿠주에만 소두증 아이가 약 오백 명, 이 가운데 백사십여 명이 숨졌습니다. 이 대학병원 연구진은 소두증 어린이들의 사망 원인이 뇌에서 발견된 지카 바이러스와 연관돼 있는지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현재로선 뇌의 지카 바이러스를 치료할 방법이 없어 소두증 아이들의 고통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헤시피에서 KBS News 이재환입니다.